안녕하세요. 남윤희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엔 최소공배수 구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어요. 우리 최대 공약수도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했었잖아요. 자, 최소공배수는 어떻게 구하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어진 수를 먼저 소인수분해를 해야죠. 그리고 두 번째, 소, 어, 공통인 소인수의 거듭제곱에서 지수가 크거나 같은 것을 선택합니다. 최대 공약수는 어떤 걸 선택했죠? 같거나 작은 것을 선택했는데 최소공배수는 크거나 같은 겁니다. 자, 그리고 공통이 아닌 소인수의 거듭제곱도 모두 택해서 곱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직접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십을 소인수 분해해 보도록 하죠. 십은 이 곱하기 오예요. 그리고 십팔은요. 이, 구, 십팔이니까 이 곱하기 구는 삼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자, 육십을 볼게요. 육십은요. 육 곱하기 십이잖아요. 자, 육은 이 곱하기 삼, 십은 이 곱하기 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할 수도 있어요. 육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 과정이 공통인 소인수를 찾는 건데요. 자, 여기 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누구 선택해야 될까요? 지수가 큰 것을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의 제곱을 선택하시고요. 자, 여기 삼은요. 역시 삼의 제곱, 지수가 큰 걸 선택하셔야 되죠. 그 다음 오가 남아있어요. 오는 그냥 오를 써주시면 됩니다. 끝났어요. 자, 이렇게 그냥 두셔도 되고 이제 문제에 따라서는 자연수로 나타내셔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때는 계산을 하셔야겠죠. 자, 계산해 주시면 이 곱하기 오 하면 십이고요. 이, 구, 십팔 되고요. 얼마다? 백팔십이다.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소인수 분해를 이용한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 방법 들어갑니다. 이미 알고 있죠? 나눗셈 이용하기. 그죠? 자, 바로 가볼게요. 십, 십팔, 육십. 두 수는 사실 이제 초등과정 때 많이 했는데 세 수는 어, 잘 안 나오긴 하죠. 자, 보세요. 우선은 세 수 이상의 이 최소공배수를 구할 때는요. 이 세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로 먼저 나눠주셔야 됩니다. 누굴까요? 이죠. 이, 오, 십, 이, 구, 십팔, 여기는 삼십입니다. 자, 이제 오, 구, 삼십. 이 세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는 일밖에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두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를 찾는 거예요. 오하고 삼십을 좀 나눠볼게요. 그러면 오, 일은 오, 오, 육, 삼십. 그럼 이제 구는 어떻게 할까요? 그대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또다시 두 수를 찾아보세요. 구하고 육 나눌 수 있죠. 누구로? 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은 그대로 내려주시고요. 삼, 삼, 구, 삼, 이, 육. 이제 세 수, 뭐 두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 없잖아요. 이제 최대 공약수가 일인 거죠. 여기 일, 삼, 이는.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고 이제 쪼로록 다 곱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 오, 십, 삼, 삼, 구, 구, 이, 십팔 같은 결과 당연히 나와야겠죠. 백팔십이라는 최소 공배수를 이렇게 나눗셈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보셨는데 나눗셈 이용해서 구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하셨을 테고, 그리고 직접적으로 그냥 최소 공배수만 구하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간단, 간단하게 이걸 이제 쓰셔도 되는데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예제로 들어갈게요. 자, 첫 번째 예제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수들의 최소 공배수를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먼저 우리 이십사부터 소인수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는 팔, 삼, 이십사. 팔은 이의 세제곱이죠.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십육. 십육은 이의 네 제곱, 사, 사, 십육이니까 이의 네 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사십이가 있습니다. 사십이는 육, 칠, 사십이. 육은 이 곱하기 삼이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먼저 공통인 소인수 여기 있네요. 자, 누굴 선택해야 될까요? 이의 네 제곱을 선택하셔야 되죠. 자, 그 다음은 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칠까지 마저 곱해주시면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됐고요. 자, 두 번째 예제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더 친절하죠? 얘 소인수 분해를 다 해놨어요. 자, 다음 세 수, 얘네들의 최소 공배수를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있고요. 자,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이 있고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소인수 이에서 누구 선택하셔야 될까요? 제곱 일이죠. 여긴 이입니다. 이의 제곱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삼은 어때요? 삼의 세제곱 선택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오까지 곱해주시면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최대 공약수와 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최대 공약수에서는 공통인 소인수들 중에서 지수가 같거나 작은 수만 선택하셔서 곱하셔야 되고, 자, 최소 공배수인 경우에는요, 어, 소인수가 같은 경우는 지수가 같거나 큰 것, 그리고 공통이지 않은 소인수들도 마저 다 곱해주셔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윤희 선생님이었습니다.